사람들을 대표해서 북절 헌금을 어제 보내오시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북절 헌금은 성모님의 묘역을 그중에서 나무를 이렇게 심는 데 좀 사용해 주신다는 그런 뜻으로 보내왔습니다. 박창순 단장님과 미주 그리고 아시아 중심의 해수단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지금 접수되어 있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조금 이따가 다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접수된 이쪽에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남입니다. 경남에는 18곳의 행정단위와 24개의 시군구가 있습니다. 영성센터는 18곳이 있습니다. 경남은 아시다시피 신인님을 배출한 곳입니다. 경상남도는 전라남도와 함께 인류의 허파, 세계의 콧구멍이라고 신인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인류의 구세주인 허경영 신인이 배출된 것은 역사의 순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벌이 날아다녀.
북대구 영성센터와 함께 성모님의 묘역 단장을 마무리한 경남의 여러 공로자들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번 묘역 성화 작업에 대한 공로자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대구 영성센터 정금자 대천사님을 소개합니다. 정금자 대천사님은 이번 묘역사업의 중추적 역할을 하면서 물심양면으로 가장 큰 공헌을 세우신 1등 공신입니다. 잠시 마이크를 받으시고 북대구 영성센터와 그 공로자들을 소개해 주시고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 멀리서 오신 우리 신인님의 지지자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올 5월 달부터 오늘의 이날을 위해서 저희들이 정말 정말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북대구 영성센터 우리 선사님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저도 일을 하면서 횟수로 따지면 한 달 이상을 여기를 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땀도 많이 흘리면서 하면서 힘도 들고 다들 몸살이 나서 약도 먹고 했지만 하는 내 정말 행복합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했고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분씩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우리 김영신 대천사님 한 번도 안 빠지고, 예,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해 주셨고, 우리 정봉경 천사님은 음식 솜씨가 정말 늘 도시락을 준비해 오셨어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2시까지 밤잠 안 자고 준비하셔서 하고 잘 먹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장흥 천사님 어디 가셨죠? 우장흥 천사님. 네, 마침 정년 퇴임하셔가지고 한 번도 안 빠지고, 예, 예, 그래서 레벨을 많이 쌓으셨습니다. 복 받으신 분입니다. 네네. 이태상 천사님, 저기 빨간 그 들고 계시는 도장수 천사님, 네, 저분, 예, 일당 돈 25만 원씩 받는다는 취소하고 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태상 천사님 어디 가셨죠? 네, 이태상 천사님도 늘 함께 해주셨는데 어디 가셨는지. 네, 그리고 예, 예, 천사님, 네, 이태상 천사님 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권순영 천사님 빨리 바빠요.
예.
권순영 천사님, 네, 감사합니다.
소개할 때는 사람이 확.
네, 저는 조그마한 힘으로 보탰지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또 다른 거를 제가 느낀 거는 하늘이 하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늘 행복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오늘 와주신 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일을 이어가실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하고 있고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복을 많이 지으셨습니다. 지금 한 3월 달부터 4월, 5월, 한 5개월 동안을 거의 매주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와서 이 묘역을 단장을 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우리 조계식 성모님의 묘역에 많은 땅을 희생하시고 일이 진행이 잘 될 수 있도록 앞에서 도와주시고 뒤에서 이끌어주시고 뒷받침을 해주신 허성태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허성태 회장님 어디 가셨습니까?
자, 허성태 회장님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계신가요? 아, 예. 자, 오셨습니다. 예, 허성태는 좀 이따가 추모사도 하셔야 되고 인사말이 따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성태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조금 이따가 인사 말씀 따로 드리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인사 말씀을 추모사 겸해가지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0년부터 우리 허경영 고향 복음도전회를 창립하고 오늘의 묘역 성화사업이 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신 하성규 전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아, 저 위에서 아직 안 내려오셨나?